필승! SK브로드밴드 양아들 김기환, 우리 지역의 ESG 사례를 투철한 사명감을 바탕으로 알려드릴 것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필승! 예. 실제로 전역한 지 지금 한 정확히 13년 됐는데, 그때 그 강원도 화천에서 군 생활했던 시절이 막 생각이 납니다. 군부심 막 차오른다, 차오른다. 자, 왜냐? 오늘 함께할 이분을 딱 뵈면 말이죠. 이런 사명감이 우리 지역 ESG에 대한 막 이야기가 팍팍팍 나올 것 같거든요. 어려운 분 모셨습니다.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의 이병준 대표이사님 나와주시죠. 잘생겼어, 잘생겼어. 반갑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아유.
<laughs> 예, 자, 우리 대표님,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에서 새로 대표이사로 일하게 된 이병준입니다. 저는 그동안 안양시에 35년간 공직생활을 했고요. 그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안양시의 미래이자 희망인 학생들의 높은 교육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박수! 자, 지금 녹화 기준으로 이제 취임하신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우리 대표님 존함으로 삼행시를 좀 준비했거든요. 운 한번 직접 띄워주시죠.
네. 이,
이병준 대표님 말고 아빠라 부르겠습니다.
병,
병아리가 닭이 되고 그 닭이 맛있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치킨이 되는 것처럼 저를 키워주십시오.
준.
준말 준말로 축하드립니다. 헤이! 축하합니다. 아빠의 취임을 축하합니다. 빰빠밤빠밤빰 빰.
<laughs> 재밌네요. <laughs> 야, 아닙니다.
재미없어 보이시는데요?
재밌는 거.
안양시 인재육성재단 일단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우리 작가님이 너무 많이 적어주셔서 좀 빠르게 읽어달라고 하셨거든요. 한호흡 챌린지 한번 갈게요. 안양의 미래 발전과 신성장을 이끌어갈 우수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설립됐고 장학금 지원, 미래교육협력지구사업, 멘토링, 공교육 지원, 진로체험 프로그램 운영, 지역교육 발전 연구 기획. 숨차네요. 이 정도로 많습니다. 아, 이름만 들어도 우리 학생들에게 아주 든든한 공공기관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게 바로 우리 지역사회와의 상생발전 ESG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좀 동의를 하시나? 일단은 이 장학금 지원, 저는 사실 요게 조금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부터 좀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저희 그 장학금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네.
일단은 그 경제적인 그 이유 때문에 이제 학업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한 희망장학금이 있고요.
네. 예.
그다음에 뭐 성적 우수자나 재능 우수자들을 위한 그 장학금하고 특히 이제 그 기탁자가 대상자도 지정하고 기탁자 명의로 주는 이제 장학금 등 하여튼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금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14억 이상 이제 하고요. 보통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한 80, 대학생 같은 경우는 한 200에서 300 그 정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진짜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요.
그럼 그 혜택을 받는 학생 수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누적으로 따지면 한 12,000명 정도 되고요.
와,
이제 한 해, 지금 이제 저희도 이제 상반기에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한 700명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야, 요즘같이 이 어려운 이 경기에, 불경기에 그 정도 액수면 많은 좀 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름만 들어도 좀 알만한 장학생들 있습니까? 왜냐면 진짜 실제로 인재를 많이 길러내셨잖아요.
예, 아주 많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혹시 그 쌍둥이 피겨 선수라고 이제 혹시 아시는지 모르지만은 그 김유재, 김유성 거기 그 쌍둥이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그 세계 주니어 그랑프리 대회에서 이제 메달도 땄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기타의 이제 최기현 선수라고 이제 그 국제 이제 콩쿠르 대회에서 이제 우승도 했는데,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받음으로 해갖고 더 성장한 케이스인데요.
그렇죠. 예.
지금 뭐 이렇게 지역 아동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본인의 재능을 다시 기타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나눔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학생들도 이렇게 이름 있는 학생들도 있지만은 이제 본인들이 이제 여기서 장학금을 받고 로스쿨이라든지 좋은 이렇게 그 진학도 되고 뭐 국내 국제 대회에서 이제 우승했다고 해서 지금 저희한테 이제 그런 소식을 전해주면 저희도 이제 흐뭇한 마음에 뿌듯하고, 예, 그런 것도 있고 있습니다.
네. 예. 야, 지금 뭐 말씀하신 학생들, 뭐 선수들 분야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예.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재능을 분야별로 여러 분야에서 이제 결과적으로 성적만 우수한 친구들한테만 장학금을 주는 게 아니라 과정에 약간 끼도 있고, 뭐 앞으로 이제 장래도 있고, 뭐 그런 학생들한테도 이제 그 주는 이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요.
예. 네. 지금 그 내용을 딱 듣고 나서 제 머릿속에 드는 딱 이름절 한 글자가 있습니다. 우와. 네, 예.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 마음에 듭니다.
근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리액션이 그렇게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진짜 우와.
저는 이제 지금 하여튼 이 정도면 많이 한 겁니다.
아, 많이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대표님 저기 죄송한데 대표님도 저기 원샷 카메라 한번 보시고 한번 와 표정 한번 놀란 표정. 예, 자, 하나, 둘, 셋.
와!
자, 근데 사실 이런 그 장학금 사업은 지역의 기업이라든지 뭐 단체의 후원 이게 어느 정도 좀 뒷받침돼야지만 가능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현실적으로. 예. 그 많은 기업과 단체가 도와주고 계신다는 얘기를 또 들었는데 물론 이제 실명 거론은 좀 어렵겠습니다만은 좀 어떤 곳들이 있는지 조금 이렇게 러프하게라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아주 많이 있습니다. 많이 계시는데요. 저희는 이제 뭐 기업하고 이게 그 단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매년 하시는데도 이제 한 10군데가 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매월 이제 정기적으로 하시는 시민분들 한 600분들이 넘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을 저희는 이제 수호천사 이제 기부단이라고 이제 칭하고 수호천사 장학금이라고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소외계층이라든지 어려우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한테 그 장학금을 별도로 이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 참 감사하네요, 진짜. 아니, 제가 안양시에 실제로 지금 거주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런 이름, 어쨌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다시 한번 좀 감사하다는 말씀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수장을 지금 맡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예, 아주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 자, 말씀드린 김에 이 장학금 기탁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자막이 또 나가고 있죠. 인재육성재단 031-468-9331, 031-468-9331로 전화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피디님 자막 이쁘게 박아주세요. 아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인재육성재단의 또 다른 사업이 있습니다. 학교교육 지원 사업. 요것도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뭐 사실 일단 일선 학교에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 말고 우리 재단 차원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좀 어떤 게 있는지 그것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재단에서는 그 안양시 미래교육 협력지구로 지정된 이제 그 센터이고요. 전남 센터이고, 이제 교육부하고 이제 그 교육청에서 이제 지정한 진로 체험 지원 센터이기도 합니다.
오,
그리고 이제 직접적인 이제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면 이제 코딩 같은 이제 창의 융합 그 교육 그 프로그램이라든지 이제 EGS 교육, 그 다음에 금융 교육과 같은 학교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그 하기 어려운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또 그 학과 체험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진로 체험이 사실 중요한데 그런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별도로 있습니다.
예. 확실히 학교에선 정말 할 수 없는 학교 밖 교육에 있어서 좀 참신한 것들이 많이 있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 사실 준비할 때 좀 멘토 같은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예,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 제가 조금 이게 저렴해요. 예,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꼭이요. 약속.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도장. 예, 복사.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았어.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매년 또 그 안양시 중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진로 축제도 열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요건 뭡니까?
저희는 이제 그 중학교와 관내 24개 정도가 있습니다.
예.
이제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전 중학생은 이제 그 24개 전체 참석을 하고요.
오.
이제 고등학교하고 이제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율적으로 참석을 하는데 금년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30일, 30일 이틀간 중앙공원에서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그 2016년부터 시작돼서 지금 현재 9년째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저 안양시에서 가장 크고 화려하고 이제 알찬 이제 진로 체험 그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짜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그날 다 모이는 거예요?
예, 다 모임 이틀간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큰 축제 맞네요.
예, 그동안에는 이제 그 안양체육관 그 부근에서 했는데요.
예, 예.
더 이제 부스도 좀 더 늘리고, 이제 금년 같은 경우 더 알차게 하기 위해서 중앙공원을 이제 해서 하게 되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제 와서 축제를 이제 즐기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5월 30, 31일.
예, 맞습니다.
예, 꼭 관심 있는 분들.
목요일, 금요일입니다.
목요일, 금요일. 아, 날짜도 딱 좋습니다. 그죠?
예.
예, 관심 있는 분들, 학부모님들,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양시 청소년들이 그야말로 꿈을 찾을 기회, 그다음에 꿈을 키울 수 있는 기회, 또 꿈을 향해서 나아갈 기회라는 생각이 또 드는데요. 그곳이 바로 인재육성재단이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청소년들의 미래를 또 함께하고 있는 재단인 만큼 앞으로도 지금 계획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지금 진로 체험 지원 그 센터를 이제 운영하고 있고요.
예.
이제 학생들의 이제 진로도 이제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수시박람회도 이제 하고 이제 정식 이제 컨설팅도 이제 준비하고 있었고 학생들이 이제 진로에 대한 부분을 많이 이제 덜어주리라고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입시 컨설팅까지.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건 뭐 진짜 일당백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좀 부담 많이 되시죠, 근데?
뭐 부담은 많이 되지만 하여튼 뭐 잘 지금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잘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또 실제로 또 아이를 키우는 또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좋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안양시 인재육성재단 우리 이병준 대표이사님과 학생들의 미래를 응원하는 재단의 다양한 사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들어봤는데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혹은 학생분들 또 우리 학부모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그 재단에서는 안양시 학생들이 좋아하는 일이나 그냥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그 장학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이제 성금이 좀 사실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거에 이제 저희 이제 재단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추진할 생각이고요. 시민 여러분이 적극적인 협조와 동참 부탁드립니다.
네, 이 타이밍에 다시 한번 자막 나갑니다. 이 재단 전화번호 아시겠죠? 예, 장학금 기탁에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우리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리 인재육성재단의 날갯짓, 저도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멘트 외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요, ESG! 아우, 고맙습니다.